안녕하세요, 호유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바이크 아프릴리아 RS660을 소개하는 시간, modding을 어떻게 했고 간단하게 이제 2년차 바린이로서의 바이크에 대한 평가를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자, 아프릴리아 RS660 국내에 아는 사람이 거의 없을 만큼 굉장히 무명한 바이크라고, 아니 다른 면으로는 유명하다고 할 수 있나? 작년 하반기에 9대인가 팔렸던 그 전설의 바이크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이 색상 같은 경우는 눈에 띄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잘 안 하시는데 생각보다 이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색 선택이 좋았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했다시피 이 바이크는 제 돈으로 산 게 아니라 친구가 구매한 다음에 저한테 넘겨준 거라서 친구가 맨 처음에 구매를 한다고 했을 때 첫 번째로 왜 아프릴리아냐, 두 번째로 왜 이 색깔이냐 이렇게 반대를 했는데 색깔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약간 빵도 크고 타이어도 두껍고 해가지고 리터급 못지않은 그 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육미나 이런 부분들의 디자인에 있어서는 확실히 이탈리안 바이크스럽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그 유격이라든지 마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고 잘 이쁘게 깎여 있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품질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만족하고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인 바이크는 굉장히 심심한 편인데 여기서 추가로 이런 그 탱크 슬라이더 카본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제 알리에서 구매해서 붙였고요. 이거는 이제 정품 이지그립 그 knee grip이고요. 뒤에는 알리에서 구매한 이 문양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아무튼 굉장히 꿀템이에요. 제가 추천드렸더니 다른 분들도 많이 쓰고 계시더라고요. 이건 원래 그 자전거용 안장가방인데 이런 식으로 이 안에다가 공구라든지 여러 가지 이것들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고, 펑크패치, 그 펑크툴 같은 것도 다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GB레이싱 엔진 커버 붙이고 RNG 슬라이더, 네, 상태를 보면 알겠지만 웃공 한번 있고요. 여기도 이게 진짜 한번 색깔을 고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 스텔스 미러 카피품인데, 스텔스 미러가 굉장히 비싸긴 한데 이거 잘못 구하면 한 번에 박살이 나거든요. 그래서 카피품이 퀄리티가 아주 괜찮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시야가 좁은데도 이걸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정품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아프릴리아 이게 이제 직렬 2기통이다 보니까는 진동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그 미러가 흔들리면서 특정 RPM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뒤에 있는 물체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쥐엔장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상대적으로 좀 가볍고 해서 물체를 식별을 할 수가 있어요. 보이는 부분이 별로 없을 뿐. 그리고 똑같이 좌궁도 한 번 했습니다. 좌궁을 한 번 하고 우궁을 두 번 했나 그럴 거예요. 뭐 그 외에는 이 정품 RNG 여기 트랙 스탠드용 이 액세서리하고 뒤에 슬라이더 정도 이렇게 달았다고 볼 수 있네요. 완차 중량이 184kg, 186kg, 180kg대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이게 다 알루미늄 프레임 덕분이기도 한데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좀 운동 성능이 경쾌하고 이기통 특유의 그 토크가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잘 탈 수 있는 바이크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만족하고 있는데 부품 수급이나 이런 게 쉽진 않다고 해요. 아무튼 RS660 바이크 자체는 굉장히 좋고 재밌고 사기통의 사운드가 가끔씩 땡기지만 아직까지는 이 녀석을 만족해하며 잘 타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엄청 막 빡세게 고속으로 cruising 하는 것도 아니라서. 아, 그러고 보니 위에도 여기 modding한 게 MRA windshield 바꿨고요. MRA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에보텍 형태의 에보텍 카피품 브레이크 가드, 왼쪽에는 정품 이 RNG balancer죠. Balancer 이런 거 달려있고, 저는 Quadloc을 쓰고 있습니다. 바이크 평가를 하다가 갑자기 modding으로 넘어온 이유는 빼먹은 게 있었기 때문이죠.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 브레이크 플루이드 부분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딱 앉았을 때 품질 자체나 도장 상태 이런 게 굉장히 이뻐가지고 그런 부분들에서는 확실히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고장이 나기 전까지는 완벽한 이기통 바이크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왜냐면 이게 그 바이크가 이 크루즈 컨트롤도 달려 있고 그 6축 IMU로 wheelie control, 그 코너링 ABS, 그리고 당연히 ABS 앞뒤로 다 달려 있고, 그 여기는 이제 전자식 quickshifter up down 다 되는 거 달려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 일체형 헤드라이트는 이 turn signal이 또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깔끔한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이 turn signal 일체화되어 있는 걸로 깔끔한 디자인뿐만 아니라 코너링 라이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 안전, 밤에 이제 라이딩 할 때도 더욱 안전해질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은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얼굴도 이쁘게 생겼고요. 그래서 오늘 설명해드린 저의 에마 아프릴리아 RS660이었고요. 다음에 또 어떤 바이크를 소개해드릴지 기대되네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시동 한번 켜고 마무리하도록 하죠.